내가 믿었는데요. 이건 내 믿음이죠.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으니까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기쁨이 옵니다. 와, 내가 때론 형편없는 모습으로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수 있고, 그리고 하나님께는 놀라운 일이 아니고 내가 뭔가 된 것처럼 증명할 필요도 없고, 여러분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뭐 굉장히 신령하고 거룩한 사람처럼 보이지도 않겠지만, 그럴 필요도 없는 거예요. 기도도 안 하는데 기도하는 것처럼 보일 필요도 없는 거고, 왜냐하면 하나님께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받고 받아들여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할렐루야. 이 사실이 얼마나 우리를 자유케 하는지 몰라요.